도움이 필요한 곳이면 어김없이 나타나 팔을 걷어붙이는 노란조끼의 천사. 충남 지역 적십자 봉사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서로를 격려하며 오늘 하루만큼은 봉사원들이 주인공이 됐습니다. 연일 무더위가 이어지면서 아산시 이순신 빙상장을 찾는 방문객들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초록빛 은행나무길과 연꽃으로 물든 신정호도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세종시가 다음 달 17일부터 10월 14일까지 국가안전대진단 실시를 앞두고 주민 참여 확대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주민점검 신청제를 시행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곳이면 어김없이 나타나 팔을 걷어붙이는 노란조끼의 천사. 충남 지역 적십자 봉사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코로나19로 중단된 봉사원 대회가 다시 열렸기 때문인데요. 모처럼 봉사 현장을 벗어나 마음껏 웃고 즐겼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노란 물결이 천안 유관순 체육관을 가득 메웠습니다. 도내 15개 시군에서 온 적십자 봉사원들입니다. 약 3,000명의 봉사원들은 지역별로 조를 나눠 게임을 하고 치열한 응원전도 펼쳤습니다. 각종 봉사 현장에서 피와 땀을 나눈 동료들과의 만남. 승부를 떠나 웃음이 떠나지 않습니다.
봉사원들과 함께 즐겁게 지내니까 너무 행복하고요. 이게 숨차게 봉사만 해야지 이렇게 숨차게 즐겁게 놀아보지를 못했어요. 땀이 흠뻑 나는데도 너무 즐거워가지고 이렇게 행복했었던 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19로 중단됐던 충남 적십자 봉사원 대회가 4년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선 자원봉사에 앞장선 봉사원에 대한 표창장 수여와 어울림 한마당이 진행됐습니다.
원래 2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데 1회가 열리고 그 이후에 코로나 때문에 잠깐 간소하게 하고 요번에 크게 3회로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 봉사원들이 1년간 늘 수고하시다 이렇게 오늘은 모처럼 스트레스를 풀고 서로 단결해서 운동회도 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봉사하겠다는 각오의 다짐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위기의 순간마다 노란 조끼를 입고 묵묵히 이웃을 돕는 적십자 봉사원들. 오늘 하루만큼은 이들이 주인공이었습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연일 무더위가 이어지는 탓에 나가기가 꺼려지는 요즘인데요. 시원한 빙상장과 초록빛 은행나무길이 있는 아산시를 소개합니다. 김장섭 기자입니다.
미끄러운 빙판 위에서 조심스레 발걸음을 내딛는 학생들. 이내 솜씨를 뽐내며 시원한 빙판 위를 누빕니다. 바깥 날씨는 30도를 웃돌고 있지만 이곳의 온도는 8도에서 10도 사이. 긴 외투와 장갑은 필수입니다. 시원하게 빙판 위를 달리다 보면 무더위도 단번에 날아갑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더위를 피해 이순신 빙상장을 찾는 방문객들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체육시설, 이런 안에 있는 은반 위에서 가족과 같이 시원한 여름을 나을 수 있는 그런 체육시설로 저희 이순신 빙상장에 오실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름드리 은행나무로 초록빛 터널이 생겨났습니다. 그늘을 따라 여유롭게 산책을 하고 돗자리를 깔고 쉬다 보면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어와 휴식 공간으로 안성맞춤입니다.
시원하고 그늘이 져서 좋고 차도 다니지 않아서 산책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와 함께 신정호 연꽃단지에서는 연꽃들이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하면서 방문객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연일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 요즘, 시원하고 볼거리로 가득한 아산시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천안시가 7월 정기분 재산세 872억 원을 부과했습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4.9% 41억 원 증가한 것으로 신축 건물 가격의 기준액 인상과 공동주택 가격 상승이 주요 원인으로 분석됐습니다. 재산세는 과세 기준일인 6월 1일 현재 주택이나 토지, 건축물 소유자에게 부과되는 보유세입니다. 7월에는 건축물분과 주택분의 절반이, 9월에는 토지분과 주택분의 나머지 절반이 부과됩니다. 다만 주택분 재산세액이 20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7월에 전액 부과됩니다. 납부기한은 8월 1일입니다. 세종시가 다음 달 17일부터 10월 14일까지 국가안전대진단 실시를 앞두고 주민 참여 확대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주민점검 신청제를 시행합니다. 시는 민간 전문가와 공무원으로 된 민관 합동팀을 구성해 마을회관과 경로당, 교량, 산사태 취약지역, 노후 건축물 등을 대상으로 안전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점검 결과 지적된 위험 요소는 시급성과 위험 정도를 따져 즉시 개선을 요청하거나 보수 보강 방법을 제공하며 지적사항이 조치될 때까지 관리하게 됩니다. 점검 신청은 다음 달 16일까지 해당 읍면동 주민센터나 안전신문고 앱으로 하면 됩니다.
충남교육청이 올해 하반기 교육 공무직원 231명을 공개 채용합니다. 모집 분야는 조리원 184명, 시설관리원 47명입니다. 원서 접수는 오는 18일부터 20일까지며 채용 공고와 세부 절차는 각 교육지원청 홈페이지에 안내됩니다. 응시 자격은 만 18세 이상 60세 미만으로 해당 시군 거주지로 제한됩니다. 천안시가 민선 7기에 이어 8기에서도 청년 정책에 공을 들입니다. 올 하반기부터 200억 원 규모의 청년 기금을 조성하고 불당동 청년센터도 곧 문을 엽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11월에 열린 천하제일 문화대회. 천안과 아산 두 도시의 청년들이 네트워크를 구축해 행사를 함께 기획했다는 점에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최근에는 국무조정실이 주관한 청년정책 지자체 평가에서 기초단체 최우수 사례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천안은 6일 발표된 충청남도 청년정책 우수시군에도 당당히 이름을 올려 1,000만 원의 포상금을 받습니다. 지난해 신설돼 크고 작은 성과를 거둔 천안시 청년 담당관실이 민선 8기에서도 다양한 사업을 추진합니다. 당장 올 하반기 20억 원을 시작으로 2026년까지 5년 동안 총 200억 원 규모의 청년 기금을 조성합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안정적인 재원을 기반으로 청년들의 자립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각종 사업 추진에 예산을 탄력적으로 쓸 수 있게 됩니다. 오는 15일 불당동 상업지구에는 천안 청년센터 불당 이음이 문을 엽니다. 커뮤니티룸과 스터디 카페, 휴게 공간 등을 갖추고 있는데 워낙 접근성이 좋아 청년들의 자유로운 소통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 불당동에 이어 청년 밀집 지역인 두정동과 안서동에도 지역 특성에 맞는 청년센터를 추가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200억 원의 청년 기금을 향후 5년간 조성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청년과의 소통 공간 조성입니다. 오는 15일 개소를 앞두고 있는 천안청년센터 불당 이음을 비롯해서 앞으로도 특화형 동서간 균형을 맞춘 청년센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오랜 기간 지지부진했던 안서동 대학로 조성 사업도 청년 담당관실이 주도해 이번만큼은 반드시 결실을 맺겠다는 각오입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당초 6월 준공될 예정이었던 아산시청사 의회동 건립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전국적인 철근 품귀 현상에 따라 관급자재 공급 지연 등의 이유로 10월이 넘어서야 준공될 예정입니다. 보도에 김장석 기자입니다.
지난해 3월 착공한 아산시청사 의회동 건물입니다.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로 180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1층에는 주차장 55면이 들어설 예정이며 2층과 3층에는 본청 행정사무공간이, 4층과 5층은 본회의장과 의회 사무국 등 의회에서 사용하게 될 예정입니다. 부족했던 사무공간 확보는 물론 단독 의회 공간 확보로 민원 편의가 더욱 향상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회동 입주까지는 시간이 더 걸릴 예정입니다. 당초 지난 6월 준공될 예정이었지만 현재 공정률은 56% 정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청산의 남편 주차장 조성공사와 의회동 증축공사가 동시에 착공되면서 주차장 부족 문제 검토와 원활하지 않은 철근 공급, 동절기 공사 중지 등으로 공사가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은 겁니다. 이에 따라 아산시는 시청사 의회동 준공 시점을 4개월가량 늦춘 10월 말로 조정했습니다. 다만 우기와 혹서기가 도래한 데다 원자재 가격 상승 등으로 추가적인 사업기간 연장도 우려되고 있는 상황. 이에 시는 건설 현장의 안전관리를 철저히 하면서 준공 기한 내 공사가 완료될 수 있도록 공사 감독에 철저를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최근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부동산 규제 지역 해제 대상에서 세종시가 빠지면서 지역에선 불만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서둘러 규제를 풀거나 청약 제도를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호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5일부터 적용 중인 투기 과열지구 및 조정 대상 지역 지정 현황입니다. 지난달 말 국토교통부 발표대로 대구와 대전 등이 투기 과열지구에서 완전히 빠졌고 이 중 대구의 대부분 지역은 조정 대상 지역에서도 해제됐습니다. 세종은 여전히 두 가지 규제를 모두 받고 있습니다. 특히 투기 과열지구에서 해제되지 않은 건 수도권을 제외하고 지방에선 세종시가 유일합니다. 세종의 경우 최근 주택가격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지만 청약 경쟁률이 여전히 높게 유지되고 있는 점을 감안해 현행 규제 지역 지정을 유지하기로 했다는 게 국토부의 설명입니다. 이에 대해 다수의 세종 시민들은 불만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청약은 전국에서 가능하도록 해놓고 청약 경쟁률이 높다고 세종만 규제를 풀지 않는 건 앞뒤가 맞지 않는 정책이란 겁니다.
전국을 좀 줄여주고 당위직을 좀 늘려줄 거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건의를 했는데, 사실 그런 것들이 선행이 되고 난 다음에 돼야 되는데 전국으로 청약시장을 확대를 해놓고 청약 경쟁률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말이 안 맞다라는 거예요.
이 때문에 세종시 청약제도를 정비해 현재 60%에 그치는 세종시민 우선 당첨 비율을 확대하거나 이참에 전국구 청약을 없애자는 목소리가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세종시에 지속적으로 요구할 계획이고요.
이 완화 이게 포함이 돼야지만이 세종시 전체 미치는 상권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효과가 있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듭니다.
이에 대해 지난달 세종시장직 인수위원회는 세종시민 청약 비율이 80%까지 확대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아울러 후보 시절 부동산 트리플 규제 해제를 약속했던 최민호 세종시장이 당장 어떤 행보에 나설지도 관심이 집중되는 상황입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세종시가 특광역시 최초로 아프리카 돼지열병 최종 진단 권한을 위임받았습니다. 이로써 보다 신속한 대처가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세종시 보건환경연구원 동물위생시험소는 농림축산검역본부로부터 아프리카 돼지열병 정밀진단 기관으로 지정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특광역시 중에선 최초이면서 전국 지자체 중에선 7번째입니다. 정밀진단 기관으로 지정받게 되면 의심신고 시 검역본부의 정밀검사 의뢰 과정 없이 자체적으로 확진 판정이 가능합니다. 세종시가 올해 정기분 도로 점용료의 25%를 감액해주기로 했습니다. 세종시는 코로나19에 따른 민간 사업자 등의 경제적 피해를 완화해주기 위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도로 점용료는 상가 진출입로 등으로 공공도로 일부를 점용 허가받아 사용하는 사람에게 부과하는 요금으로 감면 대상은 소상공인 등 모든 민간 사업자와 개인입니다. 한편 시는 지난해에도 국토교통부 요청에 따라 2020년 25%를 소급 적용해 2021년 도로 점용료를 50% 감면해 준 바 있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오는 12일까지 제6기 주민참여예산위원을 공개 모집합니다. 제6기 위원은 오는 8월부터 2년 동안 예산안에 대한 주민 의견을 수렴하고 제안된 의견을 검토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충남에 주소를 두고 있거나 도내 기관에 근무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도시와 농촌을 연결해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추진되고 있는 조치원 복숭아와 배를 테마로 한 일명 도도리파크가 준공됐습니다. 이달 말 조치원 복숭아 축제와 함께 시민들에게 첫 선을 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김우순 기자가 먼저 찾아가 봤습니다.
조치원읍 신흥리 일원에 조성된 농촌 테마공원, 일명 도도리파크입니다. 지난 2018년 농식품부 공모사업에 선정된 이후 2021년 9월 착공을 거쳐 1년 9개월 만에 준공됐습니다. 투입된 예산만 약 200억 원, 전체 3만 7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체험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도도리 체험관을 비롯해 과수 재배 체험장과 어린이 놀이터, 사계절 화원 등이 들어섰습니다.
특히 복숭아 상자를 형상화한 체험관이 눈에 띄는데 여기엔 복숭아를 테마로 한 놀이시설과 카페, 요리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여하기 위해서 공원시설을 만든 것이 농지테마공원이 도드리파크가 되겠습니다. 올 금년도 6월 중순경에 준공이 됐고요. 현재는 지금 7월 29일 개장에 앞서서 우리 직원들이 지금 현재 하나하나 꼼꼼히 살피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세종시 대표 농특산물인 복숭아와 배 홍보 공간이자 어린이들에겐 체험 학습장, 시민들에겐 나들이 공간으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또 소규모 로컬푸드 직매장 형태의 파머스마켓이 들어서 농촌과 도시민을 연결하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식 개장은 오는 29일부터 이틀간 열리는 세종 조치원 복숭아 축제 개막식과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지난 2년 동안 축제가 취소 또는 비대면으로 열리고 난 뒤 3년 만에 다시 대면으로 전환돼 열리는 겁니다. 조치원 청춘공원에서 최초로 준공된 도도리파크가 시민들에게 선보일 막바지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세종시 고복수영장이 오는 20일부터 다음 달 18일까지 개장합니다. 운영시간은 낮 12시부터 저녁 7시까지로 3시간씩 1부와 2부로 나눠 운영됩니다. 동시간대 입장 인원은 800명으로 유료로 운영되며 네이버에서 고복 수영장을 검색해 사전 예약할 수 있습니다. 이용 요금 및 예약 방법 등 자세한 사항은 세종시 시설관리사업소로 문의하면 됩니다. 아산 신정호수공원 물놀이장도 오는 16일 개장될 예정입니다. 운영기간은 다음 달 21일까지로 매주 월요일은 휴관되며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됩니다. 다만 코로나19 신규 변이 발생 등 지속적인 방역관리가 필요해지면서 야외 물놀이장 이용 시 실외 마스크 의무 착용이 시행됩니다. 한편 신정호수공원 물놀이장은 코로나19로 인해 지난 2020년과 2021년 휴장한 바 있습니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는 오는 16일까지 여름방학에 떠나는 농촌 문화체험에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주요 프로그램은 곤충 동물과의 교감, 호두와 만나다, 유정란 팜피크 등이며 오는 27일부터 다음 달 11일까지 매주 수요일과 목요일 총 6차례 진행됩니다. 체험비는 1인 15,000원에서 3만 원이며 이 중 절반만 부담하면 됩니다. 5세 이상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프로그램별로 30명 내외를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천안시는 오는 15일과 16일 천안시 영상미디어센터에서 대학생 단편영화 수상작 상영회를 엽니다. 상영회에선 지난해 열린 천안 대학생 시나리오 공모전 수상작 7편을 선보입니다. 관람 신청은 현장 접수나 사전 예매로 가능하며 사전 예매는 천안시 영상미디어센터 홈페이지나 전화로 하면 됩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구인 구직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주식회사 한마테크에서 자동차 부품 생산 업무를 담당할 직원 2명을 채용합니다. 직접 방문하거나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044-716-3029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대정 고분자산업 천안공장에서 영업관리 업무를 담당할 직원 1명을 채용합니다. 직접 방문하거나 팩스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041-560-6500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농업회사 법인 신성에서 식품 생산 업무를 담당할 직원 3명을 채용합니다. 팩스 또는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041-523-0570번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대진물류에서 창고 및 입출고 관리 업무를 담당할 직원 1명을 채용합니다. 팩스 또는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041-557-6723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신명플러스에서 보안 및 경비 업무를 담당할 직원 1명을 채용합니다. 직접 방문하거나 팩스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041-622-9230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